네, 그림동화 안에는 표준 독일어로 번역된 것이 없으면 못 읽을 정도의 사투리로 된 동화들이 20편 정도 들어있습니다. 여러 지방 사투리로 돼 있는데 번역은 남도 사투리로 해보았습니다. 아마 그래도 우리 친숙한 판소리 가락에 조금 가깝지 않을까 싶어서요. 남도 사투리로 번역을 했는데 제가 읽는데 조금 어색할 수 있습니다. 저는 경상도 산골 출신 사람입니다. 82번 노름한스. 노름한스는 뵈멘, 보헤미아 지방의 사투리로 쓰인 글입니다. 옛날에 어떤 남자가 있었는데 노름하는 것밖에는 세상에 하는 게 없었단 게. 혀서 사람들은 그 일을 그냥 노름한스라고 불렀지. 노름 그칠 생각은 꿈에도 없은게 집이며 뭐며 몽땅 노름으로 날렸지. 지금 빚쟁이들이 그 집을 몽땅 다 가져가 뿌렸네. 그 바로 전날 우리 주님과 베드로 성인이 오셔서 하룻밤 그의 집에 묵게 해달라고 말했어. 그러자 노름한스가 대답하는디, 지야 밤에 여기들 계셔도 되겠는디 지는 잠자리건 먹을 거건 그런 건 못 드려라. 그러자 주님께서 받아들여만 달라, 먹는 건 직접 사겠다고 하시네. 그거야 노름 한스도 괜찮았지. 그래서 베드로 성인이 빵집에 가서 빵 하나를 가져오라고 삼전을 주인장에게 줬지. 그래서 노름 한스는 갖고 말이시. 근디 그에게서 몽땅 다 따가버린 다른 도박꾼들이 와 있는 집으로 갔어. 도박꾼들이 소리치고 외쳤지. 한스, 들어와라잉. 그라세 하고 그가 말했어. 너그 나한테서 이 삼전까지도 따가볼래? 그들은 한치도 물러서지 않았지. 그래서 그는 들어가서 그 삼전까지 노름으로 다 날려불었지. 베드로 성인과 우리 주님은 그래도 여태 기다리고 있었는디 한참을 그가 오지 않자 그에게로 갔지. 그런데 노름 한스는 두 분이 오는 걸 보자 그 삼전이 웅덩이에 빠진 척하며 웅덩이 속을 열심히 쑤셔댔지.
근데 그가 노름으로 그 돈을 날렸다는 걸 우리 주님이 모를 턱이 있나. 헌디 베드로 성인은 또 한 번 삼전을 그에게 주네. 이번에는 그가 더는 유혹을 받지 않고 그분들에게 빵을 가져갔지. 그러자 우리 주님이 포도주가 있느냐고 물었어. 그가 이러네. 오 주님, 술통들은 죄 비어 있습니다요. 그러자 우리 주님이 말했어. 지하실에 내려가 보더라고. 저 아래 아직 최고의 포도주가 있다고 말이여. 그런 말을 어찌 믿나. 한참을 못 믿더만 마침내 그렸어. 내려는 가볼란께랑 저 아래 포도주가 없다는 걸 알지만이라. 그리하여 그분들께 포도주를 갖다 드리고 두 분은 거기서 밤을 지냈제랑. 다음날 일찍 우리 주님이 노름한스에게 말씀하셨지. 세 가지 은총을 빌어보라고. 그러니까 노름한스는 세 가지를 비는디, 첫째로는 그걸로 뭐든 다 딸 수 있는 패. 둘째, 그걸로는 뭐든 다 딸 수 있는 주사위. 셋째는 모든 과일이 자라는 나무. 그란디 올라가면 그가 명령하기 전까지는 내려오지 못하는 나무 한 그루를 달라고 빌었지. 그래서 우리 주님은 그가 원하는 모든 것을 주고 베드로 성인과 함께 다시 떠났네. 그러니 노름 한스는 인자 제대로 도박을 시작하여 머지않아 세상 절반을 따모았어. 그러자 베드로 성인이 우리 주님에게 말했지. 주님, 이 일은 좋지 않습니다요. 저놈은 결국 세상 전체를 얻을 텐게요. 우리 그에게 죽음을 보내야 쓰겠으라. 그래서 그에게 죽음을 보냈지. 죽음이 가서 보니 노름 한스는 물론 도박을 하고 있더란께. 죽음이 말했지. 한스 좀 나오그라잉. 그래도 노름 한스는 꿈쩍 않고 이러는 것이요. 쪼깐 기다려. 도박이 끝날 때꺼정. 그러고 그참에 저기 바깥에 있는 나무로 올라가서 뭐 좀 따봐. 우리가 가는 길에 군것질 좀 해야 쓰겄어. 그래서 죽음은 나무로 올라갔는데 다시 내려오려니까 내려올 수가 없었지. 노름 한스는 죽음을 7년 동안 나무 위에 그냥 있게 내버려 둬 불었어. 그 사이에는 이때까지 아무도 죽질 못했지.
그러자 베드로 성인이 우리 주님께 말하네. 주님, 이 일은 좋지 않습니다요. 이제 어떤 인간도 못 죽잖아요. 주님과 제가 가봐야 쓰겠어요. 그래서 두 분이 직접 오셨지? 우리 주님이 노름 한스에게 죽음을 내려오게 하라고 명하였어. 그러자 나무한테로 가서 한스가 죽음한테 말했어. 내려와. 그러고는 내려온 이를 제깍 붙들어 목졸라 죽여버렸어. 그러고 둘 죽은 죽음과 노름 한스는 이제 함께 떠나서 저승으로 갔지. 그곳에서는 우리의 노름 한스가 하늘문으로 가서 두드렸어. 걔 누구요? 노름 한스 올시다. 아, 징징소리 궁상이라면 여기도 충분히 있는디 인혁 같은 이는 우린 필요 없어라오. 우린 노름은 아는게 어디 딴 데 가보시오. 그러자 노름 한스는 지옥문으로 갔는디 거기서는 그를 들여보내주었어. 그러나 그 안 집에는 늙은 루시퍼와 몇 명 꾸부정한 늙은 악마들 외에는 아무도 없었지. 똑바른 악마들이야 세상에서 할 일이 많은 게. 거기서 노름 한스는 금방 주저앉아 다시 노름을 시작하네. 근데 루시퍼는 가진 게 자기 꾸부정한 악마들뿐 다른 건 아무것도 없었으니까 노름 한스는 루시퍼에게서 구부정한 악마들을 따냈지. 그의 카드는 모든 걸 반드시 따니까 말이요. 고로코롬해서 노름 한스가 자기의 꾸부정한 악마들과 함께 떠났지. 그 다음 그들은 호엔피르트라는 곳으로 가서 호프넝쿨 지지대들을 뽑아갖고 그걸 가지고 하늘로 올라가 쑤셔대기 시작하였지. 하늘이 삐걱삐걱 하도록 말이요. 그러자 베드로 성인이 다시 말하네. 주님, 이 일은 좋지 않으라. 우리 저자를 들여오게 해야 쓰건디. 안 그러면 저놈이 우리 하늘을 무너뜨리겠어요. 그리하여 그를 들어오게 하였지. 그러자 노름 한스 금방 또 노름을 시작하네. 그러니 사방이 시끌벅적 요란벅적해지는지 누구든 자기가 하는 말도 귓구녕에 들어오질 않았지. 그러자 베드로 성인이 다시 말하네. 주님, 이 일은 좋지 않단 게요. 저자를 내쳐야 쓰겄어라. 안 그러면 저자가 하늘 전체를 폭도가 되게 만들고 만단게요. 다 이놈 때문이제 하고는 노름한스를 내리쳤제. 그러자 노름한스의 혼이 산산이 쪼개져서 들어가네. 오늘날까지 살아있는 모든 노름꾼들 속으로 말이여.